자, 이제 어금니 찰리 중사 작으로 삼십을 바로 찍고, 네, 저희 바로 케이크 삼백 개를 이제 해가지고 cleric 레벨을 찍어보려고 해요. 찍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삼십을 바로 찍고 해야 돼가지고 이빨을 좀 굉장히 많이 사야 되는데, 이걸 뭐 시청자분께서 말씀하시는 게 굉장히 많이 사야 된다고 해요. 많이 사야 된다고 하시는데, 일단은 찰리 중사로 일단 레벨 삼십을 먼저 찍어보도록 할게요. 삼십을 찍어보도록 하고, 삼십 찍고 바로 어, 케이크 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 찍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이게 천 번을 눌러야 돼가지고, 야, 이거, 이거 좀비 하는데 시간 다 보내겠는데, 오늘 방송 시간 다. 아유, 무슨 일이 있어도 케이크까지는 하고 가겠습니다. 어, 케이크하고 시간 남으면 더 하겠지만, 시간이 만약에 안 돼도 케이크까지는 하고 갈게요. 막 몸이 부들부들 거리는데? 어, 막 클릭만 하고 있으니까 정신 나갈 것 같아. 이게 부캐를 키우시던 분들의 고충 아닌 고충인가? 아, 나 근데 진짜 이성을 잃어버릴 것 같아. 답답해서. 아, 이게 그래서 베가펑크가 그래가지고 분신을 그렇게 만들었구나. 지금 담배도 마려운데 찰리 중사에 클릭도 해야 되지. 오줌도 마려운데 이 지금 분신 두 명만 더 있었으면 한 명은 담배 피게 시키고 한 명은 오줌 싸게 보냈을 거야. 아, 나 왜 이렇게 느리지? 아, 이게 피지컬이 이십 대였으면 진짜 빨랐을 텐데. 어, 저도 죽겠습니다. 예. 이거 미리 해왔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요. 아니면 이거 방송 안 할 때 하고 와- 하고 왔어도 충분했는데 제가 이게 진짜 오래 걸릴 줄 몰랐어요. 아, 나 지금 멀미나. 아, 지금 저만 그런가요? 아, 왜 이렇게 멀미나지? 사냥보단 빠르긴 한데 아, 좀 정신 나갈 것 같아요. 그래도 확실히 사냥보다 빠르긴 해. 지금 이 짧은 순간에 이렇게까지 올려버렸으니까 그건 맞은데, 물론 그게 맞긴 한데 이거 다시 올려야 돼. 잠깐만. 아, 아 진짜 <laughs> 어지러워. 어지러워. 자, 구십일 채로 오세요 여러분들. 이빨 다 삽니다. 이빨 다 사요. 빨리 오세요 여러분들. 봐, 이 사람은 지금, 야, 이 가격이 맞아? 난 백삼십오, 백사십 원. 야, 미친놈이야 넌 진짜로? 왜 그래? 아, 어디까지 올리려고? 어? 백오십도 있었네 미친놈이고? 여러분들, 아니 불과 세 시간 전만 해도 이랬는데 가격이 왜 이럽니까 이거? <laughs> 아, 이게 클레리로 넘어간 게 아니고 나중에 이제 리플레나 그런 거 할 때 필요하잖아요 심캐가. 그때도 막 심캐 쓰고 막 이러는 거보다, 그리고 당장 메소버리도 좀 중요하고 팔십 일만 일단 찍어 놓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 용도로 쓰고 있어요. 아, 그니까요. 한 번에 녹이기 이런 거 좀 만들어주지. 아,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미쳤네. 계속 모이는 거 아니야 막? 잠깐만, 이거 꺼. 더 이상은 안 돼. 어, 거의 더 이상 안 돼. 아, 좀 기다려봐 얘들아. 나 지금 이거 해야 돼. 네, 잠시만요.
아, 좀 기다려봐, 좀 애들아. 좀 시카템 좀 녹인다고, 얘들아. 얘들아, 좀만 기다려줄래? 아, 나 잠깐만, 지금 손 너무 떨려, 지금. 아, 지금 너무 어지러운데? 아, 나 지금 쓰리디 멀미 생길 거, 아, 이거, 이거 게임 멀미 생길 것 같은데? 아, 나 진짜 지금 이거, 어? 레벨업 할 것 같은데? 아, 아끼님 정말 죄송한데 이거 레벨업 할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 팔로 여기까지 와주셨는데, 아이, 그냥 사드려야겠다. 어, 그래도, 아, 그래, 여기까지 와주셨는데 사드려야지. 사드릴게요. 저 다 했다고 그냥 가버리는 건 기다리는 분한테 실례겠죠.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이거 기다려주셨잖아. 고작 이 몇십만 메소에 양심을 팔지 말자고요. 저 지금 사천사백 개 넘게 하지 않았나요? 네. 솔직히, 아, 이게 지금 이십구고 구십칠 퍼센트인데 있는 걸로 찍을 수 있는데 기다리신 게 죄송해서 사드리는데 기타창이 지금 없습니다. 아, 그럼 방금 거까지만 팔게요. 진매하세요, 선생님. 핑. 어, 잘 가요. 아니, 사천사백 개만 팔라니까 몇 개를 파는 거야? 생각해보니까 너무 많네? 이게 장사인가? 장사는 저렇게 해야 됩니다. 파는 사람을 속여야 돼요. <laughs> 어, 이게 맞긴 해. 어, 이게 맞지. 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작은 은혜원석. 알겠어. 아, 이거 되게 쉽지 않은데? 이거 잘못 누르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어, 망지? 시작하자마자 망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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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로수탄이 아니고 경험치 올라가는 게 보이죠? 네, 지금 이제, 어, 케이크 멸망전을 이제 시작해볼게요. 이게, 아, 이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계속 이렇게 찍어야 된다고? 일단은 저거 다 팔고 올게요. 팔고 오고 한 번에, 어, 도중에 안 보고, 도중에 안 보고 삼백 개 다 채우고, 음, 다 쓰고, 어, 결과물을 좀 보도록 할게요. 그게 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건 보지 않고 계속 그냥 지르기만 할게요. 야, 근데 경험치가 확실히 올라가는 게 보이는 게 <clears throat> 좀 레전드긴 해요. 이거 케이크는 확실히, 확실히 이거는, 어, 사냥하는 것보다 더 빠르긴 해요. 자, 템 뭐뭐 떨어줄라나? 좋은 거 좀 많이 떠줘야 되는데. 되게 오천사백만 원 정도 들었는데 이거 하는데 이게 반 정도 메꾸려면 이천칠백이 나와야 되는데 과연 나와줄까요, 이걸로? 중간 전상이요? 아, 중간 전상? 아, 중간 전, 아, 주, 아, 발음을 못해. 중간 전, 정산? 정산 해볼까요? 그러면 이거 백오십 개 때 한번 해보죠. 중간 정산 한번 해보고 백오십 개 되면 해보죠. <laughs> 간장공장 공장장. 아, 근데 제가 방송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제가 발음이 진짜 안 좋다는 거를, 발음이 살짝 좋지가 않네요. 특정 소리를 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발음이 안 좋아. 말을 절어 막. 그리고 정산을 좀 해보겠습니다. 정산을 해볼게요. 일단 한손도끼, 아공, 어, 아공 하, 아, 뭐야, 아공 하나밖에 없어?
아공 하나밖에 없고요. 망민 네 개, 한손도끼 하나, 아공 하나, 그 다음에 활공 두 개, 망임 두, 망인 두 개, 두손검 하나, 장공 열 개, 한손검 두 개, 석공 하나, 두손도끼, 펫점프, 망행 두 개, 스태프 마력, 어우씨, 망지 네 개. 네, 일단 이렇게 먹었네요. 일단 유효타는 아공이랑 창공이 없네. 여기서 조금 괜찮은 게 뭐가 있나요? 팔공? 두공. 지금 그럼 이렇게 유효타라는 거죠? 일단 이렇게 유효타고, 망토 시리즈들은 다 여기다 두고요. 망토, 망토, 망토. 맛없는 거는 위로 올리고요. 맛없는 건 위로 올리고. 일단 유효타가 한 이 정도라는 거죠. 아, 일단 백오십 개면 약 이천칠백만 원 썼는데 사백? 그럼 천이백을 벌어야 되거든요. 어림도 없죠. 이거 보면. 다는 절대 못 벌 것 같고, 이거 다 써도 천만 원 벌 수 있으려나? 일단 다시 달려볼게요. 와, 이게 진짜 돈만 많으면 뭐든지 할 수 있고 놀랍긴 하네요, 진짜. 자, 끝났습니다. 아, 뭐야, 마지막에 활공 보임. 자, 끝났는데 케이크 삼백 개 받았고요. 삼십에서 삼백 개 쓰니까 한 사십삼에 칠십 퍼센트 정도 올리네요. 정산을 가보도록 할게요. 정산을 가보면, 아, 쓸데없이 많이 나왔네, 이거. 이게 왜 나오는 거야, 이런 거. 계열받네, 그냥. 일단은 삼백 개 정산을 끝으로 주문서가 뭐뭐 나왔냐면, 한손둔기 육십 퍼센트 한 장 나왔고요. 한손검 육십 퍼센트 두 장 나왔고요. 한손도끼 공격력 육십 퍼센트 다섯 개 나왔고요. 두공, 아, 두손도끼 공격력 주문서 육십 퍼센트 두 개 나왔고요. 이제 여기가 중요합니다. 패점, 패점 안 나왔고요. 망민 여덟 개, 망지 아홉 개, 망행 여섯 개, 망임 여섯 개, 어, 마-, 어, 망행 여섯 개, 망임 여섯 개. 그리고 포람, 어, 포람이 나왔네? 아, 단공. 두손 둔기도 여기 위로 가야겠죠. 두손 둔기 하나, 네, 포람 육십 퍼센트 세 개, 단공 육십 퍼센트 하나, 장공, 음, 열두 개, 석공 육십 퍼센트 두 개, 활공 육십 퍼센트 네 개, 두손검 육십 퍼센트 네 개. 아, 뭐야, 아공 하나밖에 없어. 스마 육십 퍼센트 세 개. 어, 창공은 하나도 안 나왔네요. 그 삼백 개 중에. 어, 창공이 안 나오고 폴공이 나오네? 조금 서운합니다. 이러면 진짜. 어, 굉장히 서운하죠. 어, 이거 한 이백칠십이 개 나왔네요. 얼마 회수하심? 음, 얼마를 회수했을까요, 제가? 원석은 다 빼고 하나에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십이, 이십, 백만 원, 그리고 또 약 백만 원, 지금 이백, 이백에 어, 이거 사십이니까 사백팔십 플러스 아공. 아공이 얼마 할라나? 아, 이거 다 계산 때려보면 그냥 여기 위에는 뭐 가격 안 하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뭐 가격 하지도 않고. 대충 때려보면 한 천만 원 나오지 않았을까요? 아공 백사십? 백사십. 스마 완마 세 개면 이백십. 두공. 두공은 얼마 정도 하죠? 풀공 세 개, 두공 네 개. 이백 플러스 이백 플러스 사백팔십 플러스 백사십 플러스 스마 완마 이백십 플러스 팔사십, 백육십 플러스 호람 이십, 육십 플러스 어, 석궁 이십, 사십 플러스 단공은 뭐 그냥 없는 거 칠게요. 개빡치니까. 이렇게 쳐도 얼마야? 백, 이백육십, 사백칠십, 육백십, 천구십, 약 천오백 정도 먹었네요. 하, 약 천오백에 플러스 활성화 천오백 플러스 활성화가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이만 원이라고 치면 이백, 사백, 사백 플러스 이칠이 십사, 백사십 하면 한 이천 정도 먹었네요. 이천. 음, 이천 정도 먹은 것 같습니다. 일단 이천칠백이 반인데, 어, 이천 정도? 나쁘지 않... 기대는 거의 안 했는데, 어, 나쁘진 않네요.
Fantastic.